네.
문, 육영수 여사를 저격했던 박 대통령을 저격하려다 무슨 육영수 여사를 서거하게 만든 문세광서부터 시작해서 그래서 저기 앉은 저 조총련 인사를 만나면 일본 가서 조총련 인사를 만나면요 이미 그건 간첩 혐의점이 있는 겁니다.
음.
어떤 활동을 했는지 맞정리에 차 한 잔이라도 받아먹고 선물 하나도 받고 밥 하나 번이 뭐 그 돈이 북한 돈일 가능성이 있어요.
음.
그러면 그건 간첩입니다. 근데도 저 어, 윤미향은 어? 저기에서 어, 이렇게 남쪽을 나쁘게 얘기하는 조총련 행사 자, 참석 자체가 저건 간첩 혐의가 있는 거예요.
제가 관련돼서 사진 한 장 보내놨는데요. 그 사진도 지금 한번 좀 띄워줘 보시면 캡처해서, 네, 여기 오늘 그, 그 돌직구쇼에 나왔던 채널에이의 화면을 이제 캡처해서 가지고 왔는데, 보니까 윤미향 차, 참석 행사에서 북체제를 옹호하는 그런 발언이 있었고, 경애하는 김정은 원수님, 남조선 괴뢰 역적, 그리고 이남의 미더운 결의들, 이건 한국의 참석자를 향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미향이 말없이 앉아서 이걸 처음부터 끝까지 다 들었다. 그 말인즉 이 말에 동의하는 마음이 있으니까 행사에 참석을 하고 저런 말을 들어도 아무런 분노가 일어나지 않는 것 아니냐라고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초청을 받았을 때에 국회의원으로서 이제는 개인 자격이 아니잖아요. 윤미향의 과거에 위안부 단체를 운영해서 돈 뜯어먹던 그런 시절이 아니고 국가의 세비로 활, 살, 살아가고 있는 국회의원인데 국회의원이면 참석해야 될지 안 해야 될지를 결정을 해야 돼요.
그럼요. 국민의 대표죠. 네.
민단 행사라면 당연히 참석해야 되고 조총련은 어? 북측의 자금으로 운영되고 북한에 돈을 보내는 이런 단체라는 거 알고 있어요. 윤미향도 알면서도 참석했죠. 남조선 괴뢰 역적입니까? 우리가? 어? 그럼 남조선 괴뢰 역적에 윤미향이는 뭐예요? 그러면 거기 의원이에요.
음.
의원. 어? 그럼 거기서 일어나야죠. 박차고 일어나야죠.
그럼요.
예.
야, 진짜 이게 대한민국 상황이 진짜로 전쟁 중입니다. 전쟁 중. 대한민국 국회의원이 뭐 간첩이잖아요, 사실. 간첩. 국민, 국회의원 배지는 달고 있지만 속에 마음을 품은 나라는 북, 북한의 김정은 원수님을 본인의 어떤 생명의 은인처럼 생각하는 사람이 대한민국에서 국회의원을 하고 있는 이런 사태가 됐는데, 이게 어떻게.
그런 전 가족들이 간첩이니까요.
맞습니다.
간첩으로 이미 처벌받은 경력이 있고.
네. 저런 사람은 어떻게 국회의원으로, 그러니까 이거 이 비례대표로 주는 더불어민주당 사실 똑같은 집단이라고 봐야 되네.
예.
똑같은 집단.